아직 능이는 안 보이고 이렇게 보라싸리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라싸리 좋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능이는 아직 유생도 안 보여요. 능이는 안 보입니다만 그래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도 보라싸리를 봤으니 요거라도 가지고 가야지요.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조금 더 크라고 놔두고, 요것도 가져가도 되겠고. 아이고, 여기는 거의 1000고지 됩니다. 956, 950 정도 됩니다. 여기가. 아직 능이가 안 나왔답니다. 능이가 아직 안 나왔어요. 이렇게 쌀이버섯만 이쁘게 있습니다. 이렇게 안 나왔지만 이렇게 쌀이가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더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장소를 이동했는데 여기는 보라싸리가 그냥 아주 널렸습니다. 와, 크다 크다. 보라싸리, 보라싸리, 보라싸리. 또 여기도 보라돌이, 보라돌이, 보라돌이가 풍년입니다. 아주 그냥 버섯들이 지금 난리예요. 여기도 지금, 여기도 난리 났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야, 좋습니다. 야, 이게 뭐야, 이게. 세상에, 세상에. 보라싸리가 이렇게 아주 그냥 난리 났습니다. 야, 아주 그냥 뭐 보라싸리가 그냥 대박이에요, 대박. 아, 와, 얼마나 크냐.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탱탱탱. 와, 우와, 이거 보라, 이거 봐. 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십시오. 오, 우와, 이야, 이게, 오, 오, 오. 와, 이거 보세요. 밑에 둥지. 와, 이게 보라싸리. 보라돌이, 보라돌이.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대단해. 오, 오, 이야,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와, 여기도 이거 보세요. 우와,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다, 엄청나다. 대물 보라싸리. 와, 여기도, 어우, 어우, 이렇게 놔두고 덮어주고, 요건 좀 맛이 가서 그냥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와, 대물입니다, 대물. 이렇게 놓고, 요거는 조그마니까 놔두고. 자, 이쪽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라돌이가 그냥, 와, 이거 보세요. 오, 크다, 크다, 크다. 자, 이렇게 두고, 여기도, 여기도, 오우, 여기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자, 진짜 보라돌이가 이렇게 많습니다. 아이고, 좋다, 좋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아, 그렇다면 이쪽에도 지금 보라돌이가 많이 있다는데 여기 아주 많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보고. 야, 이쪽도 한 무더기. 대단합니다. 올해 버섯 풍년입니다. 버섯 풍년. 이야, 보라돌이가 이만큼. 다시 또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싸리 버섯을 오늘 많이 했습니다. 아유, 많이 했네요. 보라쌀입니다. 까치 살모사를 구분농선에서 보고 오늘 노획물이 이 보라쌀이 이만큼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